아, 어떡해. 회사의 가장 핵심 기술이 유출됐으니 이제 어떡하면 좋아.
잠깐! 정책머니 머니, 정책머니 머니 알면 돈이 되고 모르면 손해보는 정책을 알려드릴게요.
정책머니, 어떡해요.
무슨 일이에요? 일단 진정하고 말해봐요.
저희 회사 핵심 기술이 유출됐어요.
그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 빨리 소송을 준비해야겠네요.
누가 그걸 몰라서 그래요? 변호사 선임하고 소송 진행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아세요?
그래서 정책머니가 준비했습니다. 기술 분쟁에 대한 중소기업의 비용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기술 분쟁 시 소요되는 법률 비용을 최대 1억 원까지 보상하는 중소기업 기술보호 정책보험.
그런 보험이 생겼다고요? 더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제 모든 것이 달린 문제예요.
I got it. Drop the beat. 지원 대상 머니. 영업비밀, 특허 등을 보유한 중소기업이 지원 대상입니다. 지원 내용 머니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영업비밀, 특허권 등과 관련하여 제3자가 제기한 법률 피소 대응을 위한 변호사 선임 등 소송 관련 재판 비용을 5천만 원까지 보상합니다. 둘째, 특허권 등을 침해받은 경우 법률 소송 제기 비용을 5천만 원까지 보상합니다. 이제 중소기업도 기술 분쟁 다 포기하지 마.
네? 닭고기 하지 마라고요? 어쨌든 정책머니 진짜 최고.
I say 정책, you say money. 정책, 정책,
머니, 머니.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어디로 연락하나요?
문의 번호 머니.
이제 중소기업들도 기술 유출 및 탈취 문제가 발생했을 때 희망이 생겼어요.
돈 되는 정책을 알려드립니다. 정책 머니, 정책 머니. 잠깐, 여기서 퀴즈. I say 정책, you say money. 정책 머니, 정책 머니 머니.
머니.
중소벤처기업부.